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찾으신 줄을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하나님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오늘 말씀 함께 갈라디아서 처음 시작하는 부분인데요. 오늘 여러분들 그 말씀 읽으시면서 이제 다 느껴지셨겠지만, 원래 이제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편지를 쓰시면 편지 앞부분에 뭔가 좀 은혜로운 이야기를 해주고 뭔가 좀 이렇게 예의도 좀 차리시고 편지글 형식에 좀 집중하시는 편인데, 오늘 갈라디아서에서는 그런 모습이 하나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1절 우리가 읽어봐서 아시겠지만 무슨 설명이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인사를 하시려는 모습이 아니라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으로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당시 그 갈라디아 땅의 상황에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이 갈라디아 지방에 지금 바울 선생님이 사역하는 것을 방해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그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다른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뭔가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그런 복음이 아닌 이제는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 바울의 사도권을, 그러니까 바울의 사도성을 막 이렇게 깎아내리는, 그러니까 인신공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이 다시 여행의 시간을 꺾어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으니 급하게 편지를 보내신 건데, 본인이 이제 개척한 교회잖아요. 처음 이제 세워진 교회인데 새로운 땅에 새롭게 세워진 교회에서 말씀으로 잘 양육했던 그 교인들을 지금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와서 혼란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들에 대해서 그냥 그 교인들이 그것을 잘 버텨냈으면, 그런 다른 복음이 오는 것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잘 유지하려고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들의 말에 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선생님이 강한 어조로 얘기하고 있고요. 여타의 바울 서신, 다른 서신에 비해서 굉장히 이렇게 센 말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게 성경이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번역도 이렇게 되어 있고 좀 거룩하게 쓰여 있기 때문에 좀 그렇지, 사실은 굉장히 이렇게 저주를 하면서까지라도 그들을 돌아오게 하려는 어떤 열정이 보이는 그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는 선물임을 우리는 알고 있고 그것을 믿고 신뢰하는데, 차마 우리의 삶 속에서도 갈라디아 교인들의 모습이 좀 보일 때가 있다는 거죠. 뭔가 세상에서 다른 복음의 이야기가 나의 귀에 들려왔을 때 내가 그것이 아니다라고 쳐내는 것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왠지 그들이 계속해서 그 이야기들을 하다 보면 논리에 맞는 것 같고 합리적이고 뭔가 그것이 현 상황에 참 잘 맞아 보이는 여러 가지 증거들을 보면서 내가 믿는 그 복음에 대해서 알고는 있으나 세상의 풍조에 따르는 모습이 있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마 갈라디아 교인들은 본인들이 잘못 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유혹에 넘어갔는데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여전히 잘 믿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첫 번째 1절에 바울이 이렇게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에게로부터 받은 사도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말하면 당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지금 바울이 사람들이 세워준 거야. 사람들이 사도라고 그냥 말해준 거야. 그래서 사도인 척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막 돌렸다라는 거죠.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난 게 아니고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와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아버지로부터 된 사도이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종종 사람들이 이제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청년들이 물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근데 내가 사도인데 누가 봐도 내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사도로 인정받은 사람인데 사람들이 사도가 아니라고 얘기한다고 그게 뭐 문제가 되나요? 이렇게 말할 때가 있는데, 바울이 지금 이 사도권에 대해서 악착같이 그것들을 잡고 집요하게 아니라고 반론하고 있는 이유는, 바울이 사도가 아니면 바울이 세웠던 교회와 함께 동역했던 사람들과 목숨을 걸고 목숨을 잃었던 그 사람들의 생명과 희생이 다 헛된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설교했던 그 모든 설교가 다 거짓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사도권에 대해서 집요하게 증명하고 증명해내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초반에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시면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우리 형제들에게 어떤 내가 사도가 된 것에 대해서 인정되었고 공유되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3절부터는 왜 무엇을 건드렸는지, 그러니까 그 다른 복음이 뭔지에 대한 설명이 좀 나오는데, 다른 복음이 뭔지는 사실 안 중요합니다. 우리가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당시 뭐 다른 복음을 전한 게 뭔 내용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진짜 복음이 무엇이고 바울 사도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를 알면 이게 그것을 망치기 위해서, 그 사역을 엉망으로 만들기 위해서 공격했던 부분이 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3절부터 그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게 이제 마지막 인사이기도 한데 바울이 항상 사용하는 인사입니다. 그 은혜와 평강에 대해서 우리 지난주 목사님 설교 때 나왔던 것처럼 은혜는 여러분 단회적인 것, 그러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는 단회적인 한 번의 그 은혜이고, 평강은 지속적으로 꾸준히 우리에게 유지되어지는 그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것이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4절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고 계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이 악한 세대에 놓여 있는 우리의 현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5절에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하나님을 그로 인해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결국 지금 갈라디아 교회의 갈라디아 지방에 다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지금 우리들이 어떻게 악한 세대에 빠져 현 상황에 대한 이해가 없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구원, 찬양을 다 부정하고 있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초반에 4절, 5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진짜 복음의 핵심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나열하고 있다는 거죠. 다만 너무 이제 약간 헌법같이 너무 이제 최상위 개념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뭐 세세한 이야기들은 그 뒤에 쭉 나오고 있습니다만, 바울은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한 복음이 아닌 것 이외의 것들은 하나님과 연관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즉 바울이 그동안 <clears throat> 전해왔던 그 많은 것들, 바울을 통해서 함께 희생하였고 고생하였던, 또 바울을 통해서 세워졌던 교인들, 교회들이 가짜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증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6절부터는 이제 정말 강한 어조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여기는 이상하게 여기노라 라고 우리는 이렇게 들으면 이게 세대가 점점 악해져서 악한 말이 발전돼서 이렇게 마음에 잘 와닿지가 않아서 그런데 정상적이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너희들이 다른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떠나서 그 다른 복음에 혹하는 그 모습이 어떻게 이렇게 빠를 수 있냐. 내가 그동안 전해왔던 그 복음을 어떻게 이렇게 쉽게 버릴 수 있냐라고 세게 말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굉장한 공격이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치열하게 그 안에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강하게 압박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결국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을 통해서 구원을 위하여 이루어진 사건임을 인식하고 그것을 믿고 그걸 통해서 은혜로 세상을 살아나가는 사람들인데, 이곳에서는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냥 실수로 어떤 일을 통해서 우연히 돌아가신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이런 복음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8절 보시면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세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난 그 누구라도 결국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사람들을 미혹하거나 흔드는 사람들이 누가 봐도 막 악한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죠. 누가 봐도 이상한 모습으로 아, 저 사람은 정말 교회 망가뜨릴 사람이다 라는 모습으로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 우리랑 똑같이 생겼다라는 거죠. 그 사람들이 나타나서 다른 복음을 우리에게 전달하는데 그 모습이 천사라고 할지라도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이 전하여지면 그것은 저주를 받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것은 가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9절 함께 보시면요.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지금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서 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그 의미가 한국 사람에게 저주란 말이 충격으로 다가오지 않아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악한 말의 단계가 높아서 이게 좀 기분이 나쁘다거나 두렵다거나 이렇게 느껴지지 않는데, 이 말은 결국 여러분 구원과 멀어진다는 이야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과 멀어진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거고 결국 영원한 생명 가운데 들어갈 수 없다라는 되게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복음으로는 영생의 구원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 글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겠으나 이 바울이 지금 전하고 있는 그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가 망가질까 봐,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역하지 못할까 봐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10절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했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사람 때문에 했으면 이런 말을 안 하셨겠죠. 이런 말을 하실 필요가 없죠. 사람에게 좋은 말 하면 되니까. 그래, 좋게 좋게 우리 뭐 평안하게 서로 싸우지 말고 다투지 말고 평안하게 행복하게 지내자 라고 했으면 이런 말 할 필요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바울 선생님은 복음이 중요했어요. 그들의 구원이 중요했고 그들의 영생이 중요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됨이 더욱더 중요했었던 그 바울 선생님의 모습이 오늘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갈라디아 교회의 이야기를 가지고 2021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어떤 적용을 해야 되는지 이에 대한 고민이 있는데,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으니까 가슴에 좀 와닿는 게 많지 않으십니까? 코로나 시대를 살면서 어떤 병 때문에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신앙이, 또 우리가 지키고자 했던 어떤 가치들이 쉽게 무너지는 모습들을 우리 많이 보게 됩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신앙을 망칠 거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지 않았던 것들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의 신앙을 어렵게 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지금을 사는 우리들은 놓여있고 생각하고 뭐 판단해야 될 것이 가뜩이나 많은데, 게다가 먹고 사는 문제에 가까이 직면하게 만들어서 이제는 마치 하나님의 가치가 먹고 사는 문제보다 낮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하나님이 나의 삶을 지켜내지 못할 것처럼 세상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중요하냐라는 말이 너무 쉽게 나오는 세상을 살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보다 오히려 더 극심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지금을 사는 우리들일 것입니다. 이제는 교회라는 공간이 은혜의 공간이고 하다못해 예전에는 안 믿던 분들이 교회를 오는 이유를 물어보면 마음이 편안해져서 라고 말했던 그 공간이 이제는 가면 안 되는 공간이고 들렀다 왔으면 다른 공간에 다시 오는 것에 대해서 좀 불편해하는 공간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상황은 누가 만들었고 뭐가 어떻게 됐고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옳고 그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내가 무슨 목적을 갖고 무슨 이유를 갖고 신앙을 해내는 것이 지금부터 중요한 것인데, 오히려 교회 안에서 내가 무엇을 잡아야 되며 교회가 어떤 것을 붙들고 신앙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과 가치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사도 바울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로 나아가야 합니다. 복음이 아니면 우리는 지금 다시 살아낼 수 없습니다. 복음이 아니면 회복이 없고, 복음이 없으면 치유가 될 수 없습니다. 복음이 없으면 구원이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시 2021년 한국의 모든 교회와 전 세계 교회들이 잡아야 될 것은 하나일 것입니다. 다시 그 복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 복음을 붙들고 복음을 붙든 사람처럼 살아내는 것, 나의 삶 속에서 복음이 드러나는 것, 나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날 때 세상은 다시 교회를 바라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교회가 큰 힘을 갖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닥에 떨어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것이 나의 삶의 모습 때문에 사람들에게 가치 없게 여겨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지금은 내가 그 복음을 품은 자로서의 삶의 모습이 중요한 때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자신들이 잘못하고 있지 않았을 겁니다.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었을 겁니다. 다른 복음이 들어왔을 때 그것이 옳고 그른지 구분하기 이전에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것도 이런 부분도 있구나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그것은 다른 길이었고 저주 가운데로 갈 수 있는 위험한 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2021년 사는 우리들은 어떤 판단을 해내고 무엇을 붙잡을지 묵상하고 고민하며 확인되었고 깨달음이 있다면 다시 그것들 붙들고 나아가는 삶을 온전히 살아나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사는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복음만으로 만족하실 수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만으로 진정한 의미의 자유를 찾을 수 있으십니까? 복음만으로 구원과 천국 소망을 얻었음을 확신하실 수 있습니까? 무엇보다 복음을 통해서 세상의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가장 큰 가치에 놓여 있음을 내가 증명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이 하루가 이 모든 고백이 진짜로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하루가 우리들의 이 고백이 이루어지는 것을 주변에 나타내면서 내 자신은 오히려 더 확신해내며 그 가치들을 붙잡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만으로 만족하고 복음만으로 모든 것들의 회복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내가 복음을 따르는 사람으로서의 모습이 드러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변의 내 이웃들이 나의 삶을 바라보며 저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진짜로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라는 말이 나오도록 살아내는 겁니다. 치열하고 손해봐야죠. 억울하기도 하죠. 그렇지만 그 억울함, 치열함, 힘들고 괴로운 것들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겁니다. 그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이제는 내가 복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으로서 살아나가는 것, 그것이 지금을 사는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최고의 가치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만으로 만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복음만으로의 치유와 회복이 우리 삶에 있음을 믿고 신뢰하시고 그것들을 경험해내야 합니다. 그 삶을 오늘 하루 살아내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